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복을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너에게 복을 주어, 너에게 복을 주어. 그리고 그 뒤에 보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너에게 복을 주겠다. 또 너는 복이 될지라. 이렇게 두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너에게 복을 주겠다 이 말씀과 너는 복이 될지라 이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두 가지 중에 복을 주겠다라는 말씀과 너는 복이 될지라 이 말씀 두 가지 중에 어떤 게 더 큰 복이고 어떤 게 더 넓은 의미의 복이 되겠습니까? 그렇죠. 복이 될지라가 더 큰 넓은 의미의 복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복이 될지라라는 이 말씀은 네가 받은 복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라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복이 될지라 이 말씀이 더 어, 큰 복이 되고 더 넓은 의미의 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 절에 보면은, 삼 절에 보면 우리 삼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 읽어볼까요? 시작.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그러니까 아브라함 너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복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니 너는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될 것이다. 복이 될 것이다. 복덩이가 될 것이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려면, 다른 사람들에게 복덩이가 되려면 뭐가 전제돼야, 전제돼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그 복이 이렇게 항상 머물러야 다른 사람들에게 그 축복의 통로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복을 주겠다는 그 말씀도 큰 복이지만 너는 복이 될지라, 축복의 통로가 되라 이 말씀이 더 큰 의미의, 넓은 의미의 복이 된다고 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 복을 받는 자가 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복덩이가 될 수 있도록, 다른 사람들에게 복을 전달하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려면 상식적으로 뭐가 전제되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복을 전달하는 그 통로가 되려면 상식적으로 뭐가 전제되어야 되겠습니까? 그거는 복의 근원이 되시는, 복의 원천이 되시는, 정말 진정, 어, 진정한 복을 줄 수 있는 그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날마다 그 하나님과 동행을 해야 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딱 붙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상식적으로 맞는 말 아니겠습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과 통로, 축복의 통로가 되려면 내 자신이 먼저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딱 연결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수원지에 물이 아무리 많아도 그, 그 수도관이 수원지에 딱 연결이 되어야 그 물이 다른 사람들에게 흘러가, 흘러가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과 영적으로 좋은 관계를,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그 좋은 관계를 잘 유지하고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할 때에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시편 일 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복, 복 있는 사람 얘기가 나오죠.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냐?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그 다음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러니까 다른 자리에 있지 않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는 사람, 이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이 사람은 마치 어떤 사람과 같으냐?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같다는 거예요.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여러분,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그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항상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나무가 어디에 심겨졌기 때문에? 시냇가에 심겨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가뭄이 와도 걱정이 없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이 마치 이와 같다는 거예요. 늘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러니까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이 말은 뭐예요? 늘 하나님과 붙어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마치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같다는 거죠. 늘 하나님 은혜를 머금고 살고 늘 하나님 은혜를 공급받고, 공급받고 사니까 자신도 복 있는 사람이 될 뿐만 아니라 또 복을 전달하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되려면 기본적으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어야 되고 그 관계를 잘 유지해야 되고 그 하나님과 동행해야 되고 그 하나님과 이렇게 늘 함께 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예수님께서도 이런 비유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그러면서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많은 열매를 맺나니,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아무 열매도 맺을 수 없다 그러셨습니다. 가지는 생명의 근원이 되는 근원이 되는 나무 줄기에 붙어 있어야만 그 가지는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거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살 수도 없고 열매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생명의 근원이 되신, 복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그 하나님께로부터 늘 은혜를 공급받아야 우리가 또 아름다운 삶의 열매를 맺을 수 있고 그 열매를 전달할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믿습니까? 자, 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또 달, 어, 태양과 달과의 관계로도 설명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달은 발광체가 아닙니다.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그런 물체가 아닙니다. 달은 달이 빛, 달이 빛을 낼 수 있는 것은 뭐 때문입니까? 태양빛을 받아서 그 태양빛을 반사하는 거예요. 태양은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발광체입니다. 그러나 달은 그렇지 못하죠. 그런데 달이 어떻게 이 밤길을 가는 사람들에게 빛을 이렇게 비춰줄 수 있습니까? 태양빛을 받아서 그 빛을 반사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복이 되려면, 다른 사람들에게 복을 전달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려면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딱 붙어 있어야 되고, 그 은혜를 공급받아야 되고, 하나님으로부터 어 이렇게 은혜를 공급받을 때 다른 사람들에게 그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과 하나님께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붙어 있고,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 복을 받을 때 다른 사람들에게 그 복을 흘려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렇다고 제가 말하는 이 복이 반드시 물질적인 복만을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께 물질의 복을 많이 받아서 그 물질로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좋은 일이죠. 그러나 반드시 물질의 복을 받아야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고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요셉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요셉. 물론 요셉이 총리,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어서 그 어, 고생 끝에, 그 우여곡절 끝에 하나님 은혜로 총리, 애굽의 총리 대신이 되어서 그 그때 칠 년 동안 기근이 있는 그 고대 사회의 사람들에게 양식을 나눠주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통로로 쓰임 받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요셉이 총리 대신이 되었을 때만 그렇게 다른 사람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된 것은 아닙니다. 요셉이 노예 신분으로 있었을 때도 요셉은 다른 사람들에게 좋은 영향을 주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요셉이 이제 형들의 미움을 받고 이렇게 애굽의 노예로 팔려왔죠. 그래서 보디발 장군의 집에서 노예로 생활을 하고 있는데, 보디발이 그 주인이 그 노예 요셉을 자세히 이렇게 유심히 관찰해 보니까 하나님 요셉과 늘 함께하는 것이 보이는 거예요. 요셉이 섬긴다고 하는 그 신, 그 하나님이 요셉과 늘 함께하는 것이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요셉이 하는 일이 이렇게 매사에 이렇게 형통하는 것을 눈으로 본 거예요. 그래서 아, 쟤를 내 우리 집에 가정 총무로 맡기면 되겠다 싶어서 요셉을 가정 총무로 맡겼어요. 자, 그랬더니 놀랍게 요셉이 가정 총무 일을 맡은 이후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나님이 보디발의 집에 많은 복을 내리셨다 그랬습니다. 성경에.
창세기 삼십구 장 오 절에 보면 그가 요셉에게, 여기서 그는 보디발 장군이죠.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가정 총무일을 맡긴, 맡긴 그 이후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그러니까 요셉은 비록 가난한 노예 신분이었지만 그가 있는 처소에서 그의 주변 사람들에게, 그의 집주인에게 복이 될 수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꼭 물질의 복을 받아야만, 내가 어떤 위치에 있어야만 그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아니란 거죠. 요셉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비록 노예 신분이었고 어떤 위치에 있는 것도 아닌데 그렇게 영향력 있는 삶을 살 수 있었던 건 뭐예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성경에 보면은 계속해서 아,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셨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바꿔 말하면 요셉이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함께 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고자 하지만 우리가 다른 데 정신이 팔리고 다른 데 음, 이렇게 마음을 뺏겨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으면 소용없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원할 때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요셉과 함께 할 때 요셉도 늘 하나님과 함께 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랬을 때 요셉은 총리 대신이 되기 이전부터 이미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복은 우리가 나눠줄 수 있는 것이 못 되는 거죠. 우리가 어떻게 나눠주겠어요, 복을? 복은 누가 주는 거예요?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딱 붙어 있고 하나님 은혜를 머금고 살고 하나님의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면 하나님의 복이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통로지. 통로는 뭐예요? 통로는 뭔가를 줄 수 있는 그런 것이 아니잖아요. 그냥 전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과 붙어 있으면 다른 사람들에게 복을 전달할 수 있는, 은혜를 전달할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꼭 우리가 어떤 물질의 복을 받아야만, 어떤 그 높은 위치에 있어야만 뭔가 큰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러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붙어 있으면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하나님과 늘 동행하고 살고 하나님의 그 복을 머금고 살면 그 복이 나를 통해서 누군가에게 흘러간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육 장에서 그리스도인은 마치 이와 같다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런 사람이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얘기했지만 그 중에 오늘 본문과 관련지어서 오늘 주제와 관련지어서 두 가지만 얘기한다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하게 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가난한 자 같지만 다른 사람들을 부요하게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우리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모든 것을 가졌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시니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진 거죠. 영원한 것도 가졌고 세상에 없는 참 생명과 참 기쁨과 참 만족을 우리가 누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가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난해도 다른 사람을 부유하게 할 수 있습니다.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복의 근원 되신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시고 생명의 주가 되시고 만유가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삶의 주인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가 어떤 위치에 있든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요한과 베드로가 성전에 들어가려고 할 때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는 자가 뭐 좀 얻을까 하고 요한과 베드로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자, 그때 요한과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그러니까 나는 네가 원하는 것, 이 돈은 줄 수 없다. 우리, 우리도 가난해서 너에게 네가 원하는 돈은 줄 수 없다. 그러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요한과 베드로는 비록 가난했지만 그 거지에게, 그 구걸하는 그 앉은뱅이 그 거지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를 걷게 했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그의 삶을 바꿔놓았습니다. 가장 필요한 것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난해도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에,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든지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믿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비록 물질적으로는 많은 것을 가지고 있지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소개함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전해주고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참만족과 참기쁨을 전해주고 가치 있는 삶을 전해주는 진정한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이 될지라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하시기 전에 무슨 말씀을 하셨는지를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땅으로, 내가 너에게 약속한 땅으로 가라. 가라. 순종하라 그 말이죠. 자, 그러니까 아브라함아, 너는 지금부터 나에게 딱 붙어가지고 나와 동행하고 내가 인도하는 대로 순종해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너는 복이 될 것이다. 축복의 통로가 될 것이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복이 되려면 먼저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고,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순종했습니다. 사 절에 보면 우리 사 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 칠십오 세였더라. 아멘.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갔다. 가라 그랬는데 갔다 그랬습니다. 순종한 거죠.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 인도하신 대로 순종했습니다. 물론 아브라함이라고 실수가 없었던 것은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고 하나님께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가리켜서 뭐라고 부른지 아십니까? 나의 벗이다. 나의 벗이라고 말할 정도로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친밀하게 동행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아브라함은 복, 복을 받은 사람이 되었고, 그렇게 해서 아브라함은 축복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민족의 조상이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가장 첫 번째로 이렇게 나오는 특권을 얻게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아브라함이 가장 먼저 등장하죠. 이것처럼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원래 아브라함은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 절에 보면 아브라함의 아비 데라가 유프라테스 강 건너편에서 다른 신들을 섬겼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데라가 우상을 섬긴 거죠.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 아버지랑 우상을 섬기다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거예요. 만약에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부름을 받지 않았으면 여전히 그 육신의 아버지와 우상을 섬기면서 그렇게 어둠 속에서 살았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부름을 받았고, 부름을 받았을 때 또 하나님과 동행했고 순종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은 큰 민족의 조상이 되었고 믿음의 조상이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올라갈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순종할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도 하나님과 함께 함으로써 동행하고 순종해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가 나를 통해서 복음을 듣고 생명을 알게 되고 가치 있는 삶을 발견하게 되고 참 기쁨을 얻게 된다면, 용기와 희망을 얻게 된다면, 의미 있는 삶을 얻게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나를 통해서, 누군가가 나를 통해서 삶이 변화되고 어, 정말 풍성한 삶을 살게 된다면 얼마나 예, 참 아, 가치 있는 그런 삶의 모습입니까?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누군가가 귀한 생명을 얻고 삶의 아름다움을 얻고 복을 받고 힘을 얻고 용기를 얻고 그렇게 되기를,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축복의 그릇이 될 뿐만 아니라, 축복받는 그릇이 될 뿐만 아니라 복을 전달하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릇에 머물면 안 됩니다. 그 그릇에 담겨진 것들이 다른 데로 흘러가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축복의 그릇이 될 뿐만 아니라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손자들에게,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복을 나눠주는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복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